우와. 빨리 반응해야지, 얘들아. 우와. <laughs> 우와. 다시 놓아. 다시 우와.
기다려.
놓아, 우와. 아, 이뻐라, 이뻐라. 이쁜 거 천지 빽가리. 천지 빽가리. 어머나, 예쁘다. 에, 이거 보러 왔지요. 좋다. 죽인다. 예, 너무 멋있다. 더 멀리. 아, 저기 고추장씨 가지요. 에브리바디 여기 보세요. 아주 좋아요. 여기. 엄마 갈까? 알았어. 멋있다. 오, 죽이는데? 고추장씨. 오늘은 이걸 보러 왔지요.
나 혼자 자유로워진 느낌은 뭘까?
내가 가고 싶다, 솔직히. 어? 내가 가면 안 될까? 어?
원하면 가도 돼.
어딘데? What a wonderful world. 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아니, 얘를 제끼라는데 이거 못 제껴.
아, 앞에 차가 있는데.
<laughs> 얘들아, 우리 천국으로 가는 것 같아.
Wow.
Wow. <laughs> 다시 반응. Wow.
와.
천국으로 갑시다. Go, go, go. Wow.
천국 갈 때 차로 가.
근데 배들이 안 찼지 지금.
우와. 빨리 반응해야지, 얘들아.
와.
우와. <laughs> 우와.
와.
다시 놓아. 다시 우와.
기다려.
놓아, 우와.
와. 와.
우와. <laughs> 반응해야지.
이거 차는
뭐야? 제목이 뭐야, 이거?
어? 치킨 알프레도.
이거 bread. Alfredo!
오, 치킨
이거 나는 이거 bread 같아.
아, 치킨 페투치니 알프레도.
아빠, why does the top look like bread?
페토치노. 그거 치즈야, 그것도.
그건 엄마 거만.
오.
Mia, this looks like your type of bread you made before.
우리 고추장 씨가 마누라 아프다고 스파게티 해줬어요.
Right? No, it looks like what Mom made. No. It looks like yours, but the burned version.
아우, 죽겠다.
It looks like it.
I made lemon pie.
잘 먹겠습니다.
I made a lemon bun. You didn't like my lemon bun?
I liked it, but it looks like the burned version, super burned one.
오. 띠용. 굉장히 열심히 애들을 위하여.
먹고 더 먹어. 많이 있잖아.
Can I have a piece of chicken?
레스토랑에서 진짜 사 먹는 맛이야.
당연하지.
이야, 이야.
I need to get a juicy one.
빨리 먹어봐.
Under the sea.
먹어봐. 야, 이렇게만, 이렇게만. 그지, 레스토랑에서 먹는 맛이지?
맛있다.
다시 해봐. 어떻게 했다고? 맛있다. 이뻐. 노아도.
맛있다.
<laughs>
맛있어.
먹자.
맛있어?
고추장씨, thank you.
치킨도 괜찮아?
오, I like it. 따봉.
But last
엄마.
빵도 하는 거야?
그 엄마가
오, 아우, 열면 안 되겠다.
but it smelled really bad.
오, 기대됩니다.
Well, to me, it might. For other people, it might have smelled good. But for me.
오, <laughs> 식빵 제대로 했네.
먹어봐. 네가 만들었던 거하고는 질적으로 틀려. 먹어봐.
엄마도 버터 발라줘, 미아야.
잠깐, 아이고. 야, 나봐, 나봐.
응, 해주려면 제대로 해줘야지. <gasps> 너 너무 버터 많은 거 아니니? 너, 깜짝이야. 팬티 안 입은 줄 알았어. 응. 너 뭐하니?
너 아빠 그거 갖고 갔어.
아니, 그냥 통째로 먹지. 어우, 엉덩이 빵빵. 잘 익었네. 아, 잘 먹겠습니다.
Dad's actually been doing a lot of cooking.
완전 부드럽지. 자기 우리 옛날에 이거 하던 거랑 이게 지금 비법이 뭐냐면은 우리가 이스트를 여태까지
어머, 어머, 맛있다.
그냥 저기 그 물에 안 닿게 했잖아. 그거는 인스턴트 이스트를 그렇게 하는 거고 active yeast는 따뜻한 물에 설탕하고 같이 넣고 한 10분 정도 있다가 그렇게 하는. 그러니까
한 번 더 줘봐.
나 안 먹었다고.
줘봐. 맛있다.
아니 아니 여기 뭐
<laughs> 이거 봐. 바삭바삭.
Who's this mom's narcissistic?
그래. 그래.
먹을 거야? 잘라?
난 됐어.
햇빛이 땀나는 거 봐.
Mom has a problem with consent.
어?
일단은.
쇼핑. 쇼핑 와슈. 언니 여기 큰 거울 있다. 응, 짠. 아, 이거 좀 애매하다. 좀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일단 좀 허리, 가슴 쪽가 좀 이렇게 올려야 돼, 이게. 그치. 사진. 한 바퀴 돌아보시오. 오, 이게 날씬해 보이긴 한다. 응. 오, 디테일도 이쁘고. 응? 사진을 찍겠습니다. 너무 이쁜 것 같아. 건배. 영상 찍고 있어니 건배. <laughs> 바로 쫓겨나는 거 아니야? <laughs> 바로 너희 <laughs> 언니 여기 60%, 89불, 75%. 여기다 놔둬도 된대? 오케이, 오케이. 약간 얘네들은 normal해. Basic하고. 근데 오래 입지, 진짜. 그럼. 고추장 씨가 코스트코 장을 봐왔어요. Organic 호박씨. 호박씨까지 맙시다. 초키. Organic. 엄마 지금 이거 하는데 꼭 그렇게 시끄럽게 해야 되겠니? 육포. 그리고 이거 뭐야? Emergency. 그리고 이거는 뭐야? Kind. 하여튼 뭐. 그리고 이건 감기약. 감기약 달심. 기침에 좋대요. 그리고 감기약. 아, 또 감기 때문에 미쳐 죽겠어요. 코스트코 브랜드로 사오셨군요. 그 루테인. 아줌니 눈 건강 너무 심각했어. 눈 건강 루테인.
바나나 2개, 두 송이.
엄마. 내 친구 엄마 비디오 재밌대.
<laughs> 아, 진짜. 친구 엄마도 엄마 거 봐?
내 친구.
아, 그래. 아, 창피해. 엄마 창피해. 깜짝 놀랐네.
아, 그게 좋은 거야.
아, 좋은 거야. 아무튼 샴푸, 비누, 컨디셔너. 그리고 이거 뭐야? 이거 감기, 목에다 바르는 감기약이랬는데 한번 써봅시다 해가지고 사자고 했어요. 요거 감기약 맞을 거예요. 아무튼. 우유, 세 덩어리, 그리고 이게 또 육포 또 샀네? 육포, 삼겹살, 그리고 소고기. 좋은 거 잘 사왔네. 오늘 돈 좀 꽤 썼겠군. 그리고 또 중요한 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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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고추장 씨 다 들어왔어?
자기야, 너가 자기 가면 한 300불 나온다 나보고 가라 그랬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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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300불 나왔어.
<laughs> 그렇다니까. 아, 요즘 너무 물가가 비싸서 뭐 별거 산 것도 없는데 300불 나왔대잖아. 아, 난 역시 정확해. 나는 틀린 적이 없어. 그지? 띵동 띵동. <laughs> 에휴, 요즘 물가가, 아, 그래. 이뻐해주다가 갔다 이거야? 아, 이쁘라. 아, 이쁘라. 우리 고양이 에미 에미. 300불 나오죠. 코스트코. 그래서 내가 요즘 가기가 무서워서 오늘 몸도 안 좋고, 아, 지금 한 4, 5일째 이렇게 몸이 안 좋네. 저희는 또 여행을 떠나려고 이렇게 짐을 쌌답니다. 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준비하는 거 가서 먹고 자고 해야 되니까 3박 4일 이렇게 약도 좀 감기를 대비해서 뭐 이렇게 코스트코 또 알뜰하게 내가 또 이렇게 또 적어줬잖아.
자기가 사오라는 거에서 엑스트라로 산 거 jerky하고 고기하고 그 씨밖에 없어.
어, 어, 어. 씨? 오늘 욕하는 줄 알았어. <laughs> 깜짝 놀랐네.
그거 저거 뭐지?
어.
그 호박씨.
호박씨. 그래. 아니 근데 오빠 진짜 너무 물가 너무 올랐지?
응. 더 많이 올랐더라.
가서 보니까는 후덜덜하지?
응.
그래, 내가 낭비하는 게 아니라니까. 이렇게 필요한 거 동글뱅이 쳐서 뭐 이런 것도 사고 싶었지만 다 이런 것도 사고 싶었지만 제꼈잖아요. 오빠 이츠 사왔어. 이츠? 까자.
과자가 아니라 음료수지.
과자 한 박스도 있었어.
아, 과자 한 박스 했어.
어, 그래 그래 그래.
밖에 있어, 밖에.
오케이 오케이. 지금 밖에 있는 거는 요 과자 요거 요거 들어갈 때 뭐도 이츠 이거랑.
아, 그리고 자기야.
어.
자기 그 연어는 안 샀어.
뭐.
너 연어 그거 파운드당 10불인 거 알아? 그럴 바에는 생연어를 사 먹지, 사람아.
아, 예. 생연어 사오면 손질은.
아니, 생연어 손질 다 해놓은 거 팔잖아. 그게 9불 99, 8불 99 그러는데. 얼려지는.
코스트코에서 그게 20불 돈 할걸?
오늘 보니까 9불 99 하던데?
사오지. 그러면 그거 왜 안 샀어?
나는 항상 그 가격인 줄 알았지.
아, 몰라. 아무튼 기운 딸린다. 암튼 코스트코 하울 간단하게. 힘 딸려서 아줌니 못해요. 에휴, 암튼 간에. 아, 맨날 정리해도 이 모양 이 꼴. 끝! 쌀도 준비했고 라면도 준비했고. 암튼 떠나요 우리는. Anyway, 애비도 왔자요. 어이구 이뻐라 우리 곰팅이. 동네 백수 아빠. 어이구 이뻐라 꼬리. 백수 아빠 집 잘 지키고 있어? 응? 그리고 우리 엄마 아들뱅이도 왔어. 까까 좀 주고 와야 되겠네. 아무튼 끝. 아유, 우리 꿍꿍이 딸내미도 왔네. 꿍꿍 하면서 나도 여기 있다. 아, 이뻐라 이뻐라. 이쁜 거 천지 빽가리. 천지 빽가리. 어머나 예쁘다.